정말 믿기지 않아요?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에 무려 팔 점 오 장의 본선 티켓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 축구가 또다시 탈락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이십사 년 만에 월드컵 재도전, 많은 기대를 모았지만 결과는 현재 아시아 이 차 예선 C조에서 이 승 육 패, 조 최하위입니다. 득점은 여섯 골, 실점은 무려 열아홉 골, 골득실 십삼. 이제 남은 두 경기, 인도네시아와 바레인전에서 모두 이기지 못하면 조기 탈락 확정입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습니다. 월드컵 티켓이 사 장이나 늘어났는데도 오히려 예선 통과도 힘들다는 현실. 이건 단순한 패배가 아닙니다. 이건 축구 시스템의 붕괴이자 정신력의 파탄입니다. 오늘은 냉정하면서도 뜨겁게 중국 축구가 왜 이 지경까지 몰렸는지 그 이유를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중국은 C조에 편성됐습니다. 같은 조에는 일본, 호주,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네시아, 바레인이 포함돼 있죠. 축구 강국 일본, 중동의 강자 사우디, 그리고 피지컬과 조직력이 강한 호주까지. 만만치 않은 조편성이긴 했지만 중국은 최소 중위권은 가능할 거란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결과는요? C조 당당한 최하위입니다. 여덟 경기에서 이 승 영 무 육 패, 승점 육 점, 득점은 겨우 여섯 골, 실점은 무려 열아홉 골, 골득실은 십삼입니다. 이게 지금 월드컵 본선을 노린다는 팀의 성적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더 충격적인 건 이번 월드컵 예선의 구조입니다. 아시아 지역의 본선 티켓이 사 점 오 장에서 무려 팔 점 오 장으로 확대됐습니다. 절반 이상이 본선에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런데도 중국은 이 절호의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또다시 조기 탈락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부진이나 일시적인 슬럼프가 아닙니다. 명백한 시스템 붕괴이고 철저한 구조적 실패입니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이후 중국은 단 한 번도 본선 무대를 밟지 못했습니다. 그게 벌써 이십사 년 전 일이에요. 그리고 지금 인도네시아와의 마지막 경기에서 진출 여부가 갈리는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생존을 건 일전. 하지만 냉정히 말하면 이런 경기 자체를 해야 한다는 것부터가 중국 축구가 얼마나 나락으로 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중국은 여섯 개 팀 중 골득실, 승점, 실점 등 거의 모든 지표에서 최하위권입니다. 심지어 FIFA 랭킹이 한참 낮은 인도네시아보다도 아래입니다. 같은 승점 육 점인 바레인보다도 골득실에서 뒤처져 최하위라는 건 실력도 부족하고 집중력도 떨어졌다는 뜻이죠. 중국 축구는 이번에도 본선 진출에 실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 실패는 단순히 한 팀의 문제가 아니라 중국 축구 전체, 그 뿌리부터 흔들리는 시스템의 문제를 반영하는 결과입니다. 그 진짜 원인과 흐름, 지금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기술적인 측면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중국 대표팀 이번 예선 여덟 경기에서 득점은 단 여섯 골에 그쳤습니다. 평균을 내보면 한 경기당 영 점 칠오 골. 이 수치는 A매치 기준 아시아 하위권 수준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나마 기록된 여섯 골 중에서도 제대로 된 패턴 플레이나 조합에 의한 득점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세트피스 상황이거나 상대 수비의 실수를 놓치지 않은 장면들이었죠. 즉, 공격 루트가 사실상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득점할지에 대한 명확한 그림이 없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슈팅이 빗나가거나 볼을 지키지 못하고 역습을 허용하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결정력 부족은 이제 고질병이 되었고 이걸 고칠 방법조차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반면 실점은 무려 열아홉 골입니다. C조 여섯 팀 중 최다 실점, 거의 매 경기마다 평균 두 골 이상을 내줬다는 뜻입니다. 수비 라인은 늘 느리고 커버 범위는 좁습니다. 상대 윙어나 풀백이 측면을 파고들면 따라가지 못하고 뒤늦게 반응하는 장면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세컨볼 대응 능력은 최악에 가깝습니다. 한번 걷어낸 볼을 상대에게 다시 허용하는 경우가 많고 위험 지역에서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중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압박은 형식적이고 조직적인 프레싱이 거의 없습니다. 공을 뺏어오려는 의지도 부족해 보이고 오히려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 간격만 벌어지면서 상대에게 넓은 공간을 내주고 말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선수 개인을 탓할 수 없습니다. 팀 전체 전술 자체가 무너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정신력은 어떨까요? 더 심각합니다. 중국 축구는 이천오 년 이후 청소년 대표팀을 포함한 모든 연령별 대표팀이 FIFA 주관 세계대회에 한 번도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무려 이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전 연령대가 세계 무대에서 사라졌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량 부족 문제가 아닙니다. 선수 육성 시스템 전체가 붕괴했다는 상징적인 수치입니다. 전술도 없고 기술도 없고 정신력까지 없다면 그건 더 이상 프로팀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지금 중국 축구는 바로 그 상태에 와 있습니다. 정말 믿기 어렵습니다. 십사억 인구를 가진 나라입니다. 경제력도 있고 유소년 인프라에 돈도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대표팀이 이렇게까지 무기력한 상태에 빠질 수 있을까요? 감독이 바뀌어도 똑같고 해외파를 데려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수 한두 명 문제가 아니라 축구 시스템 전체가 병들어 있는 것입니다. 정신력이라고 부를 수 있는 요소가 전혀 보이지 않고 투지, 근성, 집중력, 국가대표로서의 책임감 등 기본적인 태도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게다가 경기 내용이 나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경기 중 흐름을 읽는 능력도 부족합니다. 골을 내주고도 빠르게 전환하지 못하고 오히려 멘탈이 흔들리면서 무너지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이쯤 되면 실력 이전에 마음가짐의 문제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중국 축구의 위기는 단순한 성적 부진이 아니라 전체 구조와 철학의 실패입니다. 지도자 양성, 유소년 육성, 전술교육, 정신력 훈련, 어느 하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최하위 탈락 위기의 대표팀입니다. 중국 대표팀, 이제는 정말 끝이 보입니다. 다음 상대는 바로 인도네시아, 그것도 원정 경기입니다. 현재 조별 순위에서 중국은 승점 팔 점, 인도네시아는 구 점으로 그 위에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중국이 패배하거나 무승부만 거두더라도 사실상 조기 탈락이 확정됩니다. 최종전 결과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 예전의 약팀이 아닙니다. FIFA 랭킹 백이십구 위, 숫자만 보면 무시할 수 있지만 지금 이 팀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귀화 정책으로 네덜란드, 이탈리아 출신의 선수들이 대거 합류하면서 스피드도 피지컬도 전술 완성도도 한 단계 위로 올라갔습니다. 활동량도 대단하고 조직력도 좋습니다. 중국이 절대 쉽게 볼 수 있는 상대가 아닙니다. 특히 홈 관중의 열기는 엄청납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겔로라붕 카르노 스타디움은 팔만 명 넘게 들어차는 대형 구장입니다. 압도적인 분위기 속에서 중국이 흔들리지 않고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중국은 이번 경기 무조건 이겨야만 합니다. 비기면 탈락, 지면 붕괴. 하지만 현재 중국 대표팀의 정신력, 그리고 전술적인 혼란을 보면 과연 승리를 장담할 수 있을까요? 전 경기들에서 보여준 느슨한 수비, 의미 없는 점유율, 그리고 끈기 없는 경기 운영이 다시 반복된다면 결과는 뻔합니다. 이번에도 똑같은 패턴, 똑같은 실수, 똑같은 패배가 반복된다면 중국 축구는 월드컵 예선에서 또 한 번 팬들에게 실망만 안기게 될 겁니다. 과연 벼랑 끝에 선 이 팀이 어떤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모든 시선이 인도네시아 원정에 쏠려 있습니다. 중국 축구가 무너진 진짜 이유는 뭘까요? 기술, 전술, 멘탈, 물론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시스템입니다. 지금 중국 축구는 겉으로 보기엔 기술이 부족해 보이고 전술이 어설퍼 보이지만 사실은 그 모든 실패의 뿌리가 구조 자체에 있다는 겁니다. 선수 육성 시스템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리그 구조는 불안정하며 지도자 양성 철학은 부재하고 행정력은 신뢰를 잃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축구를 바라보는 시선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축구를 단기 성적으로만 평가하고 꾸준한 투자가 아닌 즉흥적인 성과만 추구한 결과가 바로 지금입니다. 이제 와서 인도네시아전 하나에 목숨 거는 모습, 솔직히 안타깝습니다. 마치 그 한 경기를 이기면 모든 게 해결되는 것처럼 몰아가는 분위기, 팬들 입장에서는 희망이라도 잡고 싶겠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월드컵 본선을 진심으로 원했다면 지금처럼 단기전만 바라볼 게 아니라 십 년 전, 이십 년 전부터 시스템을 바꿨어야 했습니다. 중국은 지난 이십 년 동안 수많은 기회를 흘려보냈습니다. 스타를 수입하면 해결될 거라 믿었고 리그에 돈만 쏟아부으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축구는 그렇게 간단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매일의 훈련, 꾸준한 육성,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철학. 이 세 가지가 없다면 어떤 나라도 성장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분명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축구는 하루아침에 결과가 나오는 종목이 아닙니다. 지금 중국이 겪고 있는 혼란은 결국 그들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단기전 승부보다 중요한 건 그 나라가 어떤 철학으로 축구를 대하느냐, 그리고 어떤 비전으로 미래를 준비하느냐입니다. 지금의 중국 축구, 솔직히 말해서 아시아 삼 류라는 평가가 나와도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이라도 문제를 정확히 바라보고 고칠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겁니다. 축구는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투자한 만큼, 준비한 만큼 결과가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본 건 단순한 패배가 아닙니다. 시스템이 무너지면 어떤 팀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현실, 그리고 진짜 강팀이 되기 위해선 얼마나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축구는 그 나라의 정신과 문화, 철학이 녹아든 종합예술입니다. 오늘 중국의 몰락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축구는 하루아침에 강해지지 않는다는 진리를 깨닫게 됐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뜨겁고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